손들어. 괜찮아. 저거 그릴 줄 모른다.
무슨
아, 손 들어 김윤영.
아, 나대지 마, 이 밀치 새끼야.
저 고2일 거야. 조용해. 어? 최소값을 A라고 할 때 0에서 A까지의 fx dx 얘가 얼마냐고 준 거지. 참 무책임하죠. 이렇게 주고 이거 구하라고 했는데.
무책임하네요.
그쵸? 그럼 저 그림을 그려줄 줄 알아야 돼요. 그림 못 그리시는 분 괜찮아요. 함수는 어떻게 그리라고 그랬어? 대입해서 그리라고 그랬지. 내가 잘 안 보인다고 그러지 마라.
오, 선 넘네 김윤영.
이쪽이 <laughs> 사실은 뿌옇게 보내고 이쪽으로 지금 생활을 해.
어, 내가 뭐 했다고 니가?
알아?
뭐 했어?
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모르겠어? 혜영이
예?
사실 아무것도 안 했어.
모르겠어?
아, 압니다.
알아? 어떻게 그려 그럼 이거?
윤영아, 넌 알아?
아, 진짜 왜 그럴까?
윤영이 알아 이거 그리는 방법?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얘기해봐요.
알아요.
그려봐.
예?
얘기해봐. 얘기해보라니까?
마이너스 1이랑 1, 0.
오, 그 다음에.
꺾는 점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여기 1이지?
아, 진짜. 아, 너 빡치게 하지 마.
그 다음 뭐해?
아, 진짜.
그 다음에
그다음 어떻게 해요?
얘기해.
일단 큰 소리 내긴 했는데.
레전드.
모르는 함수가 나오면, 즉 모르면 뭐 하라고 그랬어? 대입하라고.
저기까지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0이지?
네.
여기 마이너스니까 2고 여기는 1이니까 3 나와. 0일 때 얼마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1, 0이니까 2 나와.
이제 절대 안 까먹어.
자, 1일 때 얼마야? 3 나와. 그래서 아마 니네 요런 모형이 나올 거야. 됐니?
예, 예,
근데 요게 이제 0이니까 이게 바로 y축이죠. 그 다음에 요게 x축이에요. 그럼 최소값이 얼마야? 2죠, 2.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 이제 처리해주면 되겠네.
음.
0에서 2로 바뀌겠네요. 그럼 2는 여기쯤에 있겠죠? 바로 요 부분에 뭐야? 넓이 물어본 거와 차이가 진배 없어. 그러면 얘는 적분하지 않아. 그냥 구하면 돼. 여기가 1,3이야. 여기 2일 때 얼마? 2 대입해. 대입하는 거야 그냥. 3. 2 대입하면 1, 4. 2 대입하면 얼마 나와? 5 나오지. 다시 2 대입해 3. 2 대입해 2. 아, 6이네. 6. 6. 됐죠?
예, 예.
이제 뭐 하면 돼? 넓이만 구해주면 되잖아. 2분의 1. 아랫변이 얼마? 2. 윗변이 3. 높이 1에다가 2분의 1. 아랫변이 3. 높이 얼마? 6. 저 끝이죠. 2분의 5 더하기 9. 그러면 14. 답은 7.
그리는 거, 함수 그리는 거 그냥 대입하라고.
그래, 윤영아.
야야.
자, 840번 요건 좀 하고 갈게. 일단은 여기가 경계가 누구야? 경계 n이지.
N N N.
요 사이에 있는 거지.
네.
그러면 얘가 integral 0에서 n까지. 그때 여기에 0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2분의 n도 좋아. 음수니까 반대로 나와. 이렇게 나올 거고 integral n에서 2n까지 그대로 나올 거겠죠. 물론 얘를 정리해도 됩니다. 근데 요거를 그림으로 좀 확인해 볼 필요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우선 x축 그려요. 그리고 여기 n이라는 자리가 있고 기울기가 45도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근데 0이라는 라인이 여기 있고 2n은 라인이 여기 있어. 그때 요 넓이 물어본 거지? 근데 45도니까 요게 n이야. 요것도 n이고. 그럼 이 답은 바로 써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거 이쪽으로 이렇게 포개면 바로 요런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n인 정사각형이 되니까 바로 이게 n제곱이 되는 거야. 이거 해도 돼. 이거 적분에 똑같이 나와. 근데도 얘가 더 빠르다는 얘기죠. 그림이 빠를 때가 있고 적분이 빠를 때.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그럼 준식의 저 부분은 11분의 1에다가 1 들어가니까 1의 제곱이죠? 2의 제곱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11의 제곱. 그러면 이건 제곱수의 합이니까 6분의 11, 12, 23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하고 2 지워질 거고 정리해주면 12 곱하기 23은 정리하면 얼마 나와? 276 이렇게 나오죠?
쌤 저거
네.
몇이라?
잠깐만요.
6 쌤 저 12.
시간. 아, 잘못 나눴네. 40이다. 요거만 봤네요. 46, 46. 네, 맞아요. 40. 저기 숫자가 커졌어요. 자, 요거는 좀 특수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긴 어디에다가 구간이 아니야. 구간. 그 특수. 요거 대칭이죠. 그럼 원점을 기준하니까 이건 뭐야? 우함수는 놔두고 기함수는 지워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신경 안 써 이제. 그럼 2배 이렇게 바뀌어. 그럼 x 세제곱 정리하면 뭐야? 2a 세제곱은 27분의 2니까 a 세제곱은 27분의 1. A값 물어봤죠? 그러니까 A값이 얼마야? 3분의 1이죠? 답 20. 자, 저기도 특수한 경우가 어떤 경우야? 요놈이 특수야. 아까는 이렇게 했지만 요거하고 요게 대칭인 경우네. 그러면 우함수, 기함수인데 기함수는 버리래. 기함수는 홀수차를 뜻해. 여기도 특수한 경우고 홀수인 것만 지워주면 돼. 홀수기 약분이 됐어요. 없어졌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특별히 저렇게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의미가 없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2배 0에서 1까지 1 3x 세제곱 제곱 그리고 5x 4제곱 이런 것들만 남을 거예요. 홀수차는 지워져요. 그럼 이 앞에 얼마 있었어요? 29에 x 28제곱이 있었겠죠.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얘가 홀수차는 의미가 없어요. 그럼 1, 3, 5, 7 이렇게 나가는 거야. 됐니? 자, 그러면 이게 2배 하기를 integral, 그냥 해도 되겠네요. 이제는 2 요게 x, 요거는 x 세제곱, 이건 x 5제곱 해서 얘는 x의 29제곱 0에서 1까지죠. 2배 하기를 1 더하기 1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1. 근데 몇 번 나와? 그게 문제네. 1, 3, 5, 7 해서 29까지 가는데 몇 번 나와? 그러면 하면 되지 뭐. 이게 무슨 수열이야?
등차수.
등차. 공차 2n 첫째 항이 1. 그게 29지? 그럼 넘어가니까 얼마? n은 15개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요게 몇 개 있어? 15개. 그럼 답은 30 이렇게 되지.
자, 844번. 자, 표시하시고 어디에? 여기 a와 마이너스 1. 특수한 케이스라고 보면 돼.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dx. A가 또 중복돼서 나왔네. 이게 a 더하기 1의 제곱이래. 그때 그냥 모든 a의 값의 합은 얼마냐. 따라가 볼게. 얘 홀수차 지워. 그러면 얘는 2배의 우함수 개념은 0에서 어디까지? A까지. 3x제곱 플러스 a dx 값. 그게 a 플러스 1의 제곱과 동일한 거지. 그럼 얘는 x세제곱 ax 0에서 a까지 그 2배가 이렇게 되네. 그럼 2배 a 세제곱 플러스 요게 a가 들어가니까 2, 그냥 한번 가로쳐 줄까요? A제곱. 그럼 요거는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정리할게요. 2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이퀄 0. 혹시 그게 상수 실수인가요? 모든 실수. 그러면 뭐 해봐야 돼? 이거는 해봐야 알아. 여기가 다행히 2a, 그러니까 a제곱이 공통인수네. 2a 플러스 1. 아하, 요렇게 되는구나. 물론 조립제법 써도 됩니다. 그러면 2a 플러스 1이 공통인수고요. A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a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프라마 1이죠. 그래서 세 개 모두 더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최종 답이네요. 여기서 좀 조심해. 왜냐면 간혹 실근이 하나인 경우도 생겨. 허근이 두 개 나오고. 845번 별표 좀 해줘. 845번. 왜 얘가 별표냐면 들어가 있어.
네.
원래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면 절대값. 그러면 이게 양수, 음수 나눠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안 봅니다. 그렇게 하면 좀 시간이 걸려요. 얘는 우함수예요. 얘는 기함수예요. 얘 기함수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우함수로 봐. 그럼 곱했을 때 합성이 아니야. 우함수는 짝수차야. 짝수차에다 홀수차 곱했을 땐 차수의 덧셈이지. 다시 얘 우함수야. 절대값 x는 마이너스 x 넣어도 똑같아. 그래서 우함수에다가 기함수 하면 얘는 뭐야? 우함수야 그냥 기함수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일반적으로 지워진다고. 됐어? 그러면 얘 풀이가 이렇게 바뀌겠지. 2배 마이너스 2, 아 그냥 2 여기 절대값 x인데 마이너스 dx로 바뀌는 거지. 얘는 의미가 없다고. 0이 됐으니까. 우함수 기함수 합치면 기함수예요. 자, 한번 해볼게. 절대값 x가 있고 여기 x 세제곱이 있어. 이거를 편의상 gx라고 할게. 그럼 내가 원하는 건 g-x가 누군지 알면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의 전체 세제곱. 이건 이렇게 나오고 이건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gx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거 무슨 함수야? 기함수야. 그러니까 버려야 돼. 그럼 뭐 이거를 이제 풀이하는 방법은 그려서 하는 방법, 이거 직접 하는 건 왜? 어차피 구간 나눠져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그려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2에서부터 어디까지야? 2까지야. 요거 물어본 거야. 그럼 얘를 이쪽으로 하니까 이쪽으로 가. 근데 중요한 건 넓이가 아니라 음의 넓이니까 마이너스 4야 이거. 착각하면 안 돼. 4라고 하면 안 된다. 넓이를 물어본 게 아니라 정적분 값을 물어봤어. 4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요거 시간 재고 다시 한번 해봐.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나누어서 나 이게 싫어요 그러시는 분은 얘가 0이 구간이니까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마이너스 절대값 x니까 얘 뭐로 나와? 음수니까 그냥 x로 나오겠죠? 다시 한번 얘가 음수예요. 여기서 그럼 마이너스니까 x dx 플러스 하기를 0에서 2까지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요.
요거 정리하면 2분의 1의 x의 제곱 구간이 어디부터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마이너스 2분의 x의 제곱 구간이 어디부터 0에서 2까지. 자, 0 빼기 요거 2분의 2니까 뭐 나와? 2 나오죠? 플러스 요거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나와요. 0 빼주니까 결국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4야. 이렇게 해도 돼요. 그림으로도 풀 수 있어야 되고. 자, 847번에 그 앞에 주어져 있는 거 해석하셔야 됩니다. F-x가 fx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는 현재 스코어 5예요. 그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2x의 제곱 마이너스, 아, 또 세제곱인 것 같은데, 아, 세제곱이네요. 아, 이거 이렇게, 아, 여기 fx 빠졌네요. fx dx 이렇게 됐어요. 얘가 무슨 함수예요?
우와.
우함수예요. 그러면 얘는 합성이 아니야. 두 함수의 곱이야. 우함수와 기함수를 분배해버리면 곱하기가 돼. 그럼 뭐야? 기함수야. 얘 날라가 그럼. 맞지? 근데 얘도 기함수니까 날라가. 그럼 남는 건 뭐 남아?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마이너스 fx dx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됐어? 맞아?
네.
돼? 그러면 0에서, 아 그래, 잘 이해 안 되면 내가 그려줄게. 안 된다고 얘기를 해주면 좋겠는데. 얘가 우함수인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부터 뭐 양수인지 무슨 모르지만 여기가 1이야. 그럼 이거 몇 배? 2배야. 그래서 얘는 2배에 마이너스 끄집어내 0에서 1까지 fx dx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근데 이게 얼마였어요? 5였죠? 답은 마이너스 10입니다. 우함수, 기함수. 자, 848번. X의 값하고 마이너스 같대요. 이거 우함수예요. 그 다음에 gx와 마이너스 g 마이너스에 같대요. 얘 기함수예요. 원점은 지나요. 0에서 3까지는 fx dx라고 했어요. 이게 현재 4야. integral 0에서 3까지 gx dx는요. 얘가 6이 돼요. 그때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fx dx 요거 합쳐준 거 이때 값은 얘 무슨 함수야 이거? 우함수. 얘 무슨 함수야? 기함수. 기함수는 특수한 경우니까 얘는 0이 되니까 할 필요 없어요. 얘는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럼 얘는 몇 배? 이게 우함수잖아. 우함수는 y축 대칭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 3부터 3까지면 좌우 대칭이니까 2배, 0에서 3까지 fx dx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근데 요게 지금 얼마로 줬어? 4로 줬지? 답은 8이야. 돼?
네.
자, 그 다음에 849번. 이거 무슨 함수? 우함수. 우함수야. 0에서 2까지 fx dx랑 요게 현재 3이야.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 dx가 현재 아이고 5구나 이거. 네, 12. 그때 2에서 5는 얼마임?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럼 얘 fx 지금 뭔지 모르지, 그지? 그럼 뭐는 그려주면 돼? Y축 대칭 이렇게 그리라고. 비슷하게만 그리면 돼. 그리고 구간이 나눠졌어. 0에서 2까지와 5까지로. 그럼 마이너스 5는 이렇게 있다? 근데 여기까지가 3이래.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10이면 절반은 얼마야? 6이지. 그럼 6이 되려면 여기 얼마 더 더하면 돼? 3. 됐지? 다시 y축 대칭 써. y축 대칭. 0에서 2까지는 3이래. 0에서인데 양쪽으로 이게 12니까 절반이 6이야. 근데 요거 3 차지했으니까 3이 되겠지? 출제자가 물어본 건 뭐야? 바로 요 부분의 값이죠? 그쵸? integral 2에서 5까지 fx dx는 그럼 얼마가 돼? 네, 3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850번. 혹시 아직 이게 잘 안 되시면 꼭 그려봐. 그래야 저게 이해가 가. 그냥 말로 외우면 안 돼. fx-f-x가 이거 뭐다? 그러면 아, 기함수 원점을 지나. 먼저 해주니까 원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그리고 나서 주었어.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fx dx가 현재 3k-1이고 그 다음에 integral 0에서 2까지 fx가 요거의 적분값이 마이너스 5고 0에서 3까지 fx dx는 k야. 그럴 때 상수 k값은 얼마냐 이거야. 중요한 거 얘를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려서 푸는 거야 이거는 계산이. 그러면 y축이 있고 반드시 여긴 지나. 대부분의 기함수를 그릴 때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그냥 제일 적당해. 이게 제일 적당해. 그러면 구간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숫자를 봐. 마이너스 2하고 3하고 2하고 3이 있어. 0도 있고 0. 여기 뭐 2 정도 되고 여긴 3 정도 되나 봐. 그럼 이쪽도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써줘야 돼. 그러고 나서 이제 표현을 할 거야. 근데 x축에 이뤄진 범위니까 0에서 2까지는 마이너스 5야. 그럼 여기는 반대니까 5가 돼. 아, 선생님 음의 넓이. 그럼 이렇게 그렸으면 돼. 이해가 적절치 못하다면 바꾸시면 돼요. 자, 다시 이게 이해가 덜 됐어요 하시면 그냥 해도 되는데 음수라고 나왔으니까 그걸 처음부터 알려. 그럼 이렇게 그려놓고 하자고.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 2, 여기 3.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3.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5였어. 지금 아는 건 이거야. 그 다음에 0에서 3까지가 0에서 3까지가 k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k 플러스 5야. 다시 0에서 3까지가 k가 나오려면 여기는 이렇게 돼야 돼. 됐지? 근데 여기가 대칭이니까 여기는 5고 여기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5인 거지. 그게 자명하지?
네.
확실하잖아. 대칭으로 쓰는 거야. 반대로 쓰는 거야. 참고로 다시 한번 얘들아 여기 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3이면 여긴 반대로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이면 여긴 플러스 3이라고 써주면 돼. 그것처럼 마이너스 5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 근데 이게 꼭 양수인지 그건 몰라. 그건 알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 얘가 표현이 안 됐어요. 마이너스 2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지. 싹 더해주면 얼마야? 정적분 그냥 더해주면 돼. 얼마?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k 플러스 5지. 그게 누구랑 같다고? 3k 마이너스 1과 똑같음. K가 얼마 나와? 3 나오겠죠? 요거 넘어가면 2k 이쪽으로 가니까 3. 한 번 더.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어. 이렇게 0에서 3까지 k래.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반대이기 때문에 얘 반대로 가. 이렇게. 됐지? 근데 주어진 게 이렇게 주어져 있어. 얘하고 지금 얘만 가지고 표현을 했단 말이야. 왜? 0에서부터 시작하니까.
이렇게 봐도 돼. 얘가 지금 기함수야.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요걸 플러스 2로 바꿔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는 0이니까. 그럼 2에서 3까지. 2에서 3까지는 누구야? 3k-1이라고. 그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부터 봐도 돼. 마이너스 2에서 3까지는 5 마이너스 5 지워지고 k 플러스 5만 남아. K 플러스 5와 얘가 같을 뿐이지. 이해됐지? 그럼 K3 이렇게 바로 구하면 돼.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851번은 예, 여기까지 하죠. 네, 끊어주시고.